간 안 봐도 끝?
간 안 봐도 비디오지.
안 봐도 비디오야?
<laughs> 응.
두드려보면 알아, 할머니?
속이 비은 것 같아.
그거 안 좋은 거야?
속이 이렇게 두드리면은 단단해야 무가 좋은 거지.
응.
이거 나쁘면 이거 얼마 줬는지 가서 바꿔가지고 와. 에휴, 안 좋은데. 뭐가, 야. 요런 색깔이라 해야 되는데, 이 머리가, 이게,
응. 그럼 할머니.
물 저거 한 무야. 그전에는 색깔이 없어가지고, 무, 김치 빼포기에서 담는 거,
응.
이거 저러 비틀어져가지고. 손으로 다 했어요, 손으로. 이 손으로 쓸고 나면은, 어디가 부르텄냐면은, 여기가 물집이 생겨.
음.
요즘에는 얼마나 재료가 저기, 도구가 좋은 게 많이 나왔어.
할머니.
응.
근데 왜 배는 불어텄어?
응? 뭐 하냐고?
배는 왜 불어텄어?
배?
어.
배는 왜 부르더냐? <laughs> 너는 왜? <laughs> 네 배는 왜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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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겨. 아이고, 참겨. <laughs>
크게 한 숟가락?
요거지 뭐, 요거, 여기 크게 한 숟가락이 아니고.
통깨?
응?
통깨?
참깨.
참깨?
응.
하나?
하나. 많이 여도 안 좋아. 어떤 사람은 푹푹 였지만은,
맛소금?
응. 응.
하나?
요 하나. 엮고선 싱거우면, 하다가 엮고 싱거우면은 더 여야 돼. 아이고, 올해는 요 고춧가루 어디서 사지?
원래 어디서 샀어?
너가 엄마가 직장 다닐 때는 여기저기서 그냥 사가지고 오는데, 너가 뭐 오면은 물어봐가지고,
크게 세 번?
세 개.
크게 세 개.
응.
네, 숟가락.
숟갈로?
어.
<laughs> 숟갈로 어디 가니까 뭐 나는 그냥 심장으로 하기 때문에 이것도 한 숟가락이야.
금방 까먹었어?
너무 시게 몰라면은 더 였고 안 시게 몰라면은 이제 들어가는 게 이거 이어야지.
어. 설탕? 할머니도 백종원이랑 똑같네?
겉절이 하는 거하고 똑같아.
아니, 백종원.
뭐?
백종원.
뭐도 뭐?
백종원.
이거 두 숟가락 뭔 소린지 안 들려.
백종원 몰라요, 할머니? 백종원? 백종원 그 요리하는 사람, 뚱뚱한 사람, 그 사람이랑 똑같다고 할머니.
내가 요리하는 게?
어. 다 된 거야?
아이고, 에헤이.
<laughs> 춤은 왜 올려?
<laughs> 이거 하나 맛보고 싶어서. <laughs> 오래간만에 했더니 얼른 입으로 들어오래. <laughs> 아이고, 무서워 죽겠네.
재료는 다 넣은 거야?
이거 이제 다 들어가. 요 파는 냉장에 여야 되거든.
왜?
파는 같이 여면은
응.
이거 같이 여서 이렇게 자꾸 주무르면은 파에서 진이 나.
그러면 안 돼?
안 돼, 안 좋아.
할머니 젓갈 이런 거 안 넣네?
이거는 이런 건 젓가락에 하면 안 돼. 젓가락에 하면 맛 없어. 이러면 이제 완성이야.
완성이야?
응.
참기름 이런 거 안 넣는 거야?
어디?
참기름?
아이고, 얘는 참기름은 왜 여요? 식초 들어가는 데는 참기름 아니야.
아, 진짜?
응.
또 뭐 넣게? 물엿?
응.
어, 물엿 넣어, 할머니?
응. 이거요. 그래야 이게 반질반질하지.
아, 숟가락, 숟가락. 할머니.
아니, 나 얘가 요리하고 봐가지고 그냥 나도 정신없어 죽겠네. <laughs> 뭘 어떻게 이었나.
하나?
이렇게. 응, 응.
하나?
이제 끝.
끝. 간 안 봐도 끝?
간 안 봐도 비디오지.
안 봐도 비디오야?
<laughs> 응. 얘 할머니 손이 저울이고 양념 맞춰놓는 거야.
음.
음, 음.
그지? <laughs> 그렇게 간 안 봐도 된다니까네. 딱 그렇게 벌써. 야, 이제 아이고 못 떨어지게 밥 먹어야 되겠다. <laughs>
못 떨어지게?
응,
무생체 끝.
응, 응, 응.
할머니, 여기 보고 무생체 끝 해줘.
무채 끝.
무생체.
무생체 끝.
여기 보고, 여기 보고.
응? 그리 보고
무생체 끝.
무생치 끝.